가천대가 올해도 레전드를 찍었습니다. 2025학년도 수시 모집 지원자 수가 무려 전국 1위, 경쟁률은 무려 24대 1에 달합니다. 가천대 지원한 고3 학생 학부모님, 이 소식 듣고 많이 불안하시지 않으신가요? 혹은 가망이 없을 것 같아서 좌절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저는 입시연구소의 대표이고요. 이 영상은 지금부터 합격 발표일까지 가천대 관해서 알아야 할 모든 것과 치트키를 전부 풀었습니다. 특히 가천대 면접은 인성이 좋으면 40%는 먹고 들어간다고 <laughs> 표현해도 과언이 아닌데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원래 가천대는 면접을 굉장히 중시하는 학교입니다. 우선 전형을 얘기해보면 교과로는 학생부 우수자와 지역균형 전형, 종합으로는 가천 바람개비 전형과 가천 의약학이 있죠. 이 중 학생부 우수자 전형만 제외하고 3개 전형이 모두 면접이 있고요. 여기서 핵심은 가천대는 면접 비중이 50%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서류 평가 50% 플러스 면접 50%겠죠. 이렇게 면접 비중이 크면 도대체 어떤 학생들한테 유리할까요? 내신이나 생기부가 부족한 친구들에게도 기회가 열리는 것입니다. 반면에 내신과 생기부가 좋았던 학생들은 역전당하지 않도록 철저한 준비가 필요해지는 것입니다. 또 특히 2025학년도에는 가천대 수시 전형에 변화가 생기면서 면접의 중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바로 1단계 서류평가에서 4배수를 뽑았던 작년과 다르게 올해에는 1단계에서 5배수를 뽑는다라는 점입니다. 더 많은 학생들을 뽑아놓고 그 안에서는 주로 면접으로 평가한다라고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타까운 케이스가 가천대 서류까지는 통과했는데 면접을 대충 준비해서 탈락하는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면접 치트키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집중해 봅시다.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가천대에서 뭘 평가하고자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학종의 두 전형인 바람개비와 의약학 한번 살펴보면 두 전형이 모두 인성이 40%로 높은 수치이고 특히 면접평가에서는 인성 40에 추가로 의사소통 역량을 20으로 추가 봅니다. 인성과 의사소통 역량, 즉 공동체 역량이 총 60을 본다라는 의미입니다. 교과인 지역균형 전형은 1단계 서류로 무려 7배수를 선발합니다. 그리고 2차 면접을 보는데 마찬가지로 인성과 의사소통 역량이 60%를 차지합니다. 수능 최저도 없기 때문에 면접이 정말 결정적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성이 중요한 건 알겠어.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궁금한 건 도대체 면접에서 인성을 어떻게 어필할 수 있느냐가 되겠습니다. 첫째, 전공 적합성과 공동체 역량, 즉 인성, 이 두 가지를 답변에 동시에 녹여내세요.
예를 들어 고2 때 했던 수행평가에 관해서 질문이 나왔다고 해봅시다. 90%는 내가 이 활동을 통해서 뭐뭐를 배웠고 뭐뭐를 느꼈다 라고까지만 답변할 것입니다. 이게 아니라 저는 땡땡 수행평가의 연장선에서 책 땡땡을 읽으면서 진로 심화 탐구를 진행을 했는데요. 노력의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지식을 반 친구들에게 공유하고자 뭐뭐를 노력했으며 뭐뭐를 깨달았습니다. 이렇게까지 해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지식 공유가 키워드가 되겠죠. 또한 만약에 팀플 활동에 대한 질문이 나왔다면 물론 구체적으로 어떤 질문인지에 따라서 답변이 좀 달라지겠지만 제발 그냥 뭘 배웠다 라고만 답변하지 마세요. 공동 과제에서 그냥 형식적으로 따라가기만 한 것이 아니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내 역할을 찾았고 또 어려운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해서 그 공동체에 기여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어필하시는 게 좋겠죠. 둘째, 가천대 면접은 압박 면접의 경향이 있습니다. 압박 면접이라는 게 그냥 분위기 험악하고 이렇게까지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의 질문을 가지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런 질문을 던지면서 거기에 대응하는 지원자의 태도와 답변을 토대로 전공 역량, 인성, 그리고 진학 의지를 종합적으로 평가한다고 보셔야 합니다. 따라서 꼬리 질문에 답변하는 연습을 타 대학보다 더 신경 써주셔야 하는 점, 그리고 예상치 못한 돌발 질문에도 답변하는 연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부족한 내신으로 결과를 뒤집은, <laughs> 쉽게 말해서 면접을 대박친 학생들은 제가 10번은 곱씹어 생각해봐도 이 두 가지를 가장 잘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까지 영상을 본 학생, 학부모님은 5% 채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집중하신 분들은 정말 간절하신 분들이니까 제가 특별히 추가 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가천대 면접의 구성은 평균 7개 정도의 질문이 나올 거고요. 그중 2개에서 3개 정도는 모두에게 공통으로 질문하는 공통 질문이 될 것입니다. 4개에서 5개 정도가 생기부 기반으로 개별 질문이 되겠죠. 데이터 기반으로 조금 짚어드리면 가장 중요하게 대비하셔야 될 부분은 동아리 활동입니다. 아무래도 공동체 활동이다 보니까 인성이랑 직결되기 때문이죠. 정리하면 첫째는 동아리 활동, 둘째는 진로 또는 자율활동, 셋째로 세특, 이 순서대로 생기부 기반 면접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0개 정도는 예상 질문을 뽑고 한 개의 질문당 최소 1분의 답변, 글자 수로는 300에서 400자 정도의 답변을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공통 질문으로는 어떤 문항들이 출제될까요? 첫째 지원 동기, 둘째 자기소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넷째 장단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교 과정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일. 이 5개 중에서 나온다고 물론 장담 드릴 수는 없습니다. 다만 확률상 출제 가능성이 높은 질문들이니까 요것들만큼은 좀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겠죠. 제가 또 여러분을 위해서 자기소개하는 법, 지원동기 말하는 법 등 구체적인 답변 방법까지 앞으로 면접 무료 강의 시리즈로 특강을 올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